아재 개그 시작합니다. 중국인이 말한 1 플러스 1의 답은
3, 2, 1.
이다해. 양이 높은 곳에 있으면
3, 2, 1.
고양이. 키보다 크면
3, 2, 1.
키위. 전화로 세운 건물은
3, 2, 1.
콜로세움. 4명이 오줌을 싸면
3, 2, 1.
포뇨. 세상에서 가장 추운 바다는
3, 2, 1.
썰렁해. 도둑이 도둑질하러 갈 때 가는 걸음걸이는
3, 2, 1.
털레털레. 사람이 3명만 들어갈 수 있는 차는
3, 2, 1.
인삼차.